예, 이 시간에는 은혜 또 훈독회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우리 김상훈, 문서영 가장이 나와서 훈독을 해주시겠는데요. 네, 지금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화의 원 그리고 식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사억상 이 차 김상훈 예, 예.
문서영입니다.
오늘은 평화경 제삼 편 종교와 이상세계 십육 인간이 가야 할 생애도정의 참사랑을 중심한 가정, 가정이 가야 할 길을 훈독하겠습니다. 참사랑을 중심 삼고 남자와 여자가 하나 되어 이상적인 부부가 되고 가정을 이루면 그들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리에 서게 되어 우주의 모든 것과 연결됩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의 모든 것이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행복한 자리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만물을 정복하고 싶은 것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합하여 가정과 사회와 국가 그리고 세계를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남자 여자가 중심이 되어 이룬 가정은 종족의 모델이 되어야 하고 종족은 국가의 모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가야 할 길은 이상적 가정과 종족과 나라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상적 나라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상적 가정이 없어, 없어가지고는 안 됩니다. 참사랑이 위대한 이유는 참사랑으로 나 자신이 하나님의 대상이 될 수 있고 하나님도 나 자신으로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내 안에 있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 안에, 손자가 할아버지 안에, 할아버지가 손자 안에 있다는 말이 여기서 생긴 말이라고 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는 손자를 중심 삼고 정을 맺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야 사랑의 수직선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 손자는 할머니, 할아버지와 하나 되어야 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같이 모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적인 사랑의 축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것을 세운 다음에 행은 벌어지는 것입니다. 행적인 것은 사방으로 연결됐지만 정적인 것은 오직 한 방향입니다. 행적인 것은 동서남북 삼백육십 도로 움직일 수 있고 정적인 어, 그것은 한 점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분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중심 삼고 우선 몸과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중심한 전적인 세계인 영계를 사랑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미래의 중심 국가가 나타나면 그 나라를 중심 삼고 전 세계의 인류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참사랑을 중심 삼고 희생, 봉사, 헌신의 길을 통해 영계와 전 세계의 인류를 사랑하는 삶을 살면 인간은 자동으로 중심 존재가 되어 두 세계를 주관하여 하나의 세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거기에 임재하실게 됩니다.
전 영계와 전 우주를 합한 것을 천주라고 하는데 모든 영계와 우주는 참사랑을 중심 삼고 이 천주가 하나로 통일되기를 원합니다. 천주를 통일하는 것도 전체 가정들을 이상화시켜서 하나로 만들 수 있는 것도 참사랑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인간이 지상에 사나 영원한 세계 생활을 하는 영계에 들어가나 절대로 필요한 것은 참사랑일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참사랑은 인간이나 영계뿐 아니라 전부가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사랑을 가진 사람은 동물이나 식물도 좋아하고 그를 주인으로 맞으려 하고 어떠한 존재든지 참사랑을 중심 삼은 사람과 하나 되려고 합니다. 피조세계의 모든 존재들은 참사랑을 지니고 사는 남자, 여자 앞으로 가까이 가려고 하고 그와 더불어 살고 그에 의해 주관받는 것을 이상으로 여깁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이란 참사랑, 참된 사랑을 가진 남자와 여자, 참된, 즉 참된 인간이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인간은 날개가 없지만 어떤 곤충이나 새보다도 더 멀리 날고 어떤 비행기보다도 더 빨리 지구성을 돌 수 있으려면 실제인 육신을 가지고는 안 됩니다. 아무리 되어야 얼마 못 가는 것입니다. 사람은 만물의 영장으로서 하나님과 대등한 상대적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 초 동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달리는 빛보다 더 빠른 작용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영인체입니다. 지금 나는 서울에 있지만 영인체는 벌써 뉴욕에 갔다 왔습니다.
번개보다도 빠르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과 더불어 보초를 맞추어 작용할 수 있는 것이 영인체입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제일 빠른 작용이란 사랑의, 사랑의 작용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속도가 빠른 것은 빛이나 전파가 아닙니다. 세상에서 제일 빠르고 높게 날 수 있는 힘을 가진 것이 사랑입니다. 이 땅 끝과 저 땅 끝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사랑하게 되면 그 땅 끝을 넘어서서 잡아당기는 것입니다. 사랑을 그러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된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본래 이상적인 세계에서는 하나님이 원하는 모든 것을 즉각적으로 소유할 수 있는 능력과 권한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격을 지상에서 이루어야 합니다. 영인체를 중심 삼고 육신이 하나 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접속점이 참사, 참가정으로 이루어져야 그리에, 그러한 자리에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은 동포를 사랑한다든가 세계 사람을 사랑한다든가 만물을 사랑함으로써 느낄 수 있습니다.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오색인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뿐 아니고 미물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자동적으로 그것이 솟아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꽃이 피면 그 아름다운 빛이라든지 향기는 자연히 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랑의 꽃이 피어야 되고 사랑의 향기가 자동적으로 깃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 사랑의 꽃을 피울 수 있는 영양소를 받아야 됩니다. 식물이 땅과 태양에서 영양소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육신과 영인체를 통해서 영양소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을 통해서 생명 요소를 받고 그 다음에 영인체를 통해서 생명 요소를 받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나는 참사랑의 완비체가 되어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면 태양계라든가 모든 대우주 세계는 전부 나의 활동 무대가 되는 것입니다.
아주 이상으로 훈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